좋다.
카렐라라, 카렐라. 카렐라의 여인이요.
카렐리아면은 어디 쪽이지?
맨 넓은 거 있잖아. 둥그런 저기 뭐 비, 저기서 레일건 나오는 거.
어느 나라 지형이 저거 보이지 않가? 워슈 좀 걸렸나? 아, 여기는 제이담 떨구면 애들 다 죽는데.
그치. 이게 투, 투기 맵이지.
두동. 육지단.
음, 좋은 건가?
오늘 먹으러 가야 되는데. 대곡이 어디서 나오지? F에서 나올 건가?
아니,
아, 중국군이네.
아, A, A, A에서 나온다, 맞아.
뭐야, 너 중국군 뭐 있냐?
나?
음, 위장, 위장, 위장.
왜? 잠깐만. 배트백 가는 중.
오, 빤딴. <laughs> 오, 블루티 한 방에 오 킬 먹었어.
오, 로또 좀 터졌다.
나 배트백 존나 많네? 하나도, 하나도 안 깠구나, 내가.
C, F, C. 어, 뭐야, 아씨.
이 맵 어두운 편이야, 약간 사나?
칙칙해.
육지단.
에코 들어갈까?
Attack this objective now. This is the objective I want you to attack. Just north of your position, there appears to be an enemy sniper.
이거 깨꼬트네.
Alright, we lost objective Alpha.
오, 뭐가 날라오는데? 어느 쪽이냐?
야, 순아 위장 뭐 낄까?
뭐 있는데?
아기야, 어, 어번 타이거, 오세아닉 그린, 피엘에이 네이벌, 댄스 어번
진짜 어디서 뭐 날라온다? 아, 피엘이다.
스플린터 있어?
이런 것들? 없어.
댄서버는?
있어.
그거 입어.
그건 맞았어. 오케이, 다운.
순아 나 왔다.
개미. 엠씨.
순아 내 가게에선 안 보여. 제가
오, 신랑 날라왔어.
알겠지?
브라보로 들어갈 거야.
철도다.
브라보에 개미 있냐?
브라보 일단 적진지라서요.
저기 맞네.
그렇지 중구야. 조질 준비하러 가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네 위에. 어, 잡았어.
브라보 다
갑자기 기가 분대됐네.
여기 하나 더 있다.
개미 하나 더. 진아, 타, 타.
누가 잡았지? 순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어우.
누가 잡았지? 누가 잡았지?
먹었냐?
제이담 우리 거였어?
어.
아 놀라라 씨. 저는 알파 따라가겠습니다.
어디?
알파.
알파?
개미 개미 개미!
차량. 어, 뭐야?
음.
뭐 맞았지?
다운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다운 다운 다운.
어디야 어디 안 보여. 나한테 안 보여.
아, 둘 다 잡았어 잡았어.
탱크 탱크 브라보 기대 탱크.
카피.
하고 오케이 오케이 도와줄게.
교전 교전.
아씨, 불러.
내렸다 내렸다. 내린 거 다운 내린 거 다운.
확인.
차만 잡아.
오케이 탱크 다운. 좌측 좌측.
나이스.
안전차벽.
좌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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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측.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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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와 시프카.
와, 우리 오십다.
하나 더.
아이고.
와. 아 중구야 미안하다.
아이고 서다.
하나 더.
못 봤다 중구야. 아씨. 새끼 뒤로 또 또 따네.
한 번 더 가, 한 번 더 가.
두 마리나 있네. 씨. 그래도 땄어. 한 놈, 아, 한 마리 더, 다 잡은 거 같던데.
다 잡으신 거예요 형님?
일단 현재는 다 딴 거 같아.
앞에 전방에.
아닌데? 더 있는데? 브라보 쪽에?
예 있어요 있어요. 아 다운 다운 저 다운.
많은데?
개미들 개미들 깃대로 이동 중.
We have control of objective
선아, 살릴게.
기가 제일 한 때 있어.
안 살려줘.
나이스 제이다. 하나 더. 앞에. 개미 하나 내렸고. 차량.
I have eyes on a hostile tank south of your location.
누가 나, 나 있는데, 나 있는데.
하나.
찍어줘, 찍어줘, 찍어줘.
됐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니야, 더 있다.
에코로 이동합니다.
계속 들어온다.
어?
애들 들어온다. 애들 들어온다.
여기 이제 모래 올려서
나 죽은 데 쪽에 애들 무지하게 들어온다, 야.
에코에서 브라보 방면으로 산 타서 들어오고 있어요. 보병 둘, 자동차병.
아니야, 보병 둘이 아니야. 많어.
보병 셋. 킬캠으로 보인 거 보병 셋.
와, 낙하산까지 들어왔어.
알피지.
친구야, 하나, 둘, 셋.
이때 하나.
아씨.
아, 뭐야. <laughs> 선아.
어, 뭐야?
아, 씹새끼.
이때 쪽에 하나.
나 뭐랑 부딪힌 거야?
뭐야, 씨.
상대, 상대 투기랑 부딪힌 건가? 아니,
와, 얘 무지하게 들어오는데. 아, 기대 내려갔다.
뭐지? 나 뭐 해준 거지?
아, 공수 있었어, 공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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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랑 부딪혀 죽었는데, 우리 투기인지, 아구, 상대 투기인지.
어디서? 브라보에서?
예.
투기에 부딪혔다고?
예, 우리 투, 음, 우리 투기라. 아, 기분 족같네. 아. 제이람 적으려고 갖고 있었는데.
Objective Foxtrot has been neutralized.
아, 상대가 내릴 준비하고 있다. 자리만 딱 잡아서. 아차. 뒤에 언덕.
Neutralize objective Bravo.
이 언덕 쪽에 있다. 개미, 개미.
아, 내 거 부사수가 병신이라서, 아, 도움이 안 돼. 아. 아.
아직 깨끗한데, 아직은.
사냥해라, 빨리. 예수야. <laughs> 먹잇감을 봤으면 빨리 잡아야지.
어, 어, 상대, 상대 에이 다운. 이제 어디로 떨구면 될까요? 신입점이.
우리 에코 들어갈 거야.
에코 따는 중.
아우, 대구 진짜 많다.
와, 여기 하나 있네.
에코로 적공엘.
<laughs>
갖다 때려 박았냐?
때려가는데 저도 죽어요, 이제.
에이, 존나 많아, 언덕에 선아.
오, 많은데, 애들? 컷. 안 올라와도 돼, 시키야. 안 올라와도 돼, 컷.
하나 더, 언덕에 하나 더, 언덕에 하나 더. 빠진다.
사이다.
아, 너 소생을 못했다. 씨. 씨. 브라보 깃대 따요. 브라보 깃대.
왔어. 야, 피, 피 줄까?
주 나한테 와.
아니.
일단 와, 와, 와.
오,
우리 브라보 지키러 간다. 지켰네.
개미 또 들어온다.
어디로요?
찍어놨어, 하나. 하나는 에코로 빠졌고, 하나는 거기 있고, 브라보로 들어가고 있고. 컷.
무시. 에코 무시.
G, G.
에이피씨가 강 건너에 있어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
뭐야.
탱크 들어오는데, 지나?
나 강 건널 수 있냐, 이거?
음.
야, 여기 근처에 개미 있나 보다. 전방, 내 전방!
에이피씨.
근데, 뛰어야 돼, 난.
살아있어, 살아있으면 내가 리스폰 할 수 있잖아.
하나 잡았고. 아이, 씨발. 어, 다리 위에도 있어, 다리 위에도 있어.
하긴, 아, 너 죽어.
아, 나 죽었어. 야, 우리 뒤에도 있어, 수선아.
탱크 있다.
뒤에.
탱크 컷. 아, 건너편 탱크. 오, 뭐야. 아, 또 라이몽한테 당했네. 또 라이몽.
탱크, 탱크, 탱크 올라왔다, 탱크 올라왔다.
또 라이몽. 탱크 다운.
야, 가자, 이동하자. 야, 야, 개미 온다, 개미 온다, 개미 온다.
개미 하나 있는데.
우리 뒤에.
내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야, 브라보 위에 언덕에도 있네, 개미가.
어, 어. 공수, 공수, 공수!
있다고?
홍수.
Objective Foxtrot is neutralized.
오케이.
에이피씨.
안개 타죠.
Now spotted. Enemy L A V due south of your current position.
뒤에도 있어. 어이씨.
We have just taken control of Objective Foxtrot.
오케이. 나마스테.
무레파 에이피씨 다운.
보병 다수, 보병 다수, 열차.
我看到了敌军坦克。 I've spotted hostile anti-tank soldier due east of your position.
깐 거 같은데? 바로 이동하자.
Listen up, Objective Foxtrot has just been lost.
어디로 이동할까 우리는?
I spotted a hostile tank just east of your position. Wait! 发现敌人。
아, 뭐야, 나무 씨발.
Okay, we got a hostile U A V above us. Take it out.
스테아 올라가자마자 그 저기 타라 대공.
Let me repair your vehicle.
네.
뒤에 초기 조심하고.
에이피씨 확보.
I've eyes on a hostile tank due south of your location.
밑에 따는 중.
All right, thanks. We neutralized Objective Foxtrot.
그러면 언덕 뒤쪽에 개미가 있나?
North of your location, there appears to be a hostile L A V.
어, 여기 숨어있나 보다 이 새끼. 칼방하러 가야지. 언제? 야, 기불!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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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아, 씨.
짜, 짜.
나이스.
Our systems are going down. We just lost network. Just east of your location, there appears to be a hostile A T soldier. Objective Foxtrot is neutralized.
네, 앉아라 공해. 쟤네 봐라 에코 달라고 막 애를 쓴다 애를 써. 공수 떨어졌다. 에코
그, 가보세요.
찍어놨고 산 위쪽에 떨어졌네.
아, 편하네, 신화 저거. 아,
I spotted an enemy tank south of your location.
깨끗하고, 골프. 현재까지는 골프 깨끗하고. 뒤에 꼬리.
나 혼자 F 먹고 있을 줄이야. 선아?
음, 지원 들어간다. 열화상으로 다 체크하고 있어. 개미 하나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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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기.
골프 공수.
찍어줘. 발견하면 찍어줘 선아.
에이피씨 열한 시 방향. 에이피씨 교전 중. 와, 터지겠다.
아, 위, 위에 헬기도 있다.
아씨, 나 다운. 그리고 바이퍼는 나를 잡고 떨어져 죽었어. 멍청이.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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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병 보병 보병.
나 다운.
아, 아깝다. 그것 좀 먹을 수 있었는데.
아, 진짜.
살렸어.
어느 쪽에서 헤매고 있는데?
아니, 뭐야, 이거 왜 나가지게 거야. 아, 씨.
F 먹으려고?
에이.
지원은 들어갈게.
왜 안 살려지냐 선아? <laughs>
몰라.
죽었어?
중국 가자. 야, 마스크 일로 와, 일로 와, 죽어, 일로 와. F부터 따자. 그냥 가.
뒤에, 뒤에. 아, 이 새끼 건너편에 있네. 바닷가, 이, 이쪽 어디 신호 깔았는데? 야, F 언덕 위쪽에 뭐 있다 조심해라.
선아, 그쪽에 하나 있다. 왼쪽에 왼, 왼쪽에 들어갔어. 건물 안에.
아, 못 잡았어. 체력 십일. 개빨피, 개빨피.
잡았어.
Nice, nice, nice. Thank you.
나 살렸어.
하나 더 있다.
Objective Golf. I say again, Objective Golf has been lost.
잡았다.
Keep this objective safe.
좋았어.
뭐지? 씨포 있다.
조용히 해. 준구야 일로와 나와.
Hostile tank due west of your position.
아우 씨, 이거 또 제이랑 떨구다가 나무에 또 박. 아우 짜증나.
안에 건 다 잡은 것 같은데?
에이.
준구야 여기 여기 근처에 한 새끼 방금 미니맵에 찍혔다가 사라졌거든?
형 뒤에, 형 뒤에.
어, 내 뒤에 준구야. 어, 개소리 하지 마. 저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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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있다. 두 마리다 두 마리.
하나 잡았고, 하나.
아 이동.
야, 잡아줘. 나 갇혔어.
나 이따 했잖아.
잡았어?
죽었냐? 어 자, 죽였어 죽였어.
아니, 나 살았어, 살았어.
내가 형 뒤에 있다 했지.
깨끗해.
형 뒤돌았을 때 뒤에 있다 했지.
<laughs> 말장난하네.
깨끗하고. F 거점 따고 있고, 브라보.
We got a hostile U A V above us.
브라보.
There appears to be enemy sniper just north of your location.
야, 언덕 위에 좀 올라와 봐라. 언덕 위에 개미가 좀 있다.
I have eyes on a hostile enemy A T soldier north of your position.
하나 잡았고.
Heavy machine gun.
This is the objective I want to attack. Network is back up. Systems are normal.
뭐야, 어디서 총 쏘는데?
아, 파탄 뺏겼어 씨발.
Appears to be an enemy helicopter.
우리 알파 가자.
뭐지?
Keep this objective safe. Can we take control of objective Delta? This objective is our target.
에이피씨 에이피씨 아씨.
형, 죽겠다.
어 붙어 붙어 나한테 붙어. 일로와 빨리.
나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기대 못 먹게 그냥 가만히 있자.
Objective Golf is neutralized.
대전차 수단이 없어서 저애를 쟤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개미 하나 개미 하나.
우리야.
저분 빠졌지?
어, 에이피씨 에이피씨 에이피씨. 나 우리 죽어?
공이라 와 있다.
수아가 약 좀.
내렸다.
I spotted hostile A T soldier just due west of your position.
저 공에.
I need a ride!
중구야, 가자.
We lost control of objective Delta.
중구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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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맞은 거야?
뭐야?
분리.
지뢰 아니야?
대가리 위에서 맞았는데요?
아, 개미 있다, 개미.
레블리.
위에 개미 많네.
수엘 간다, 수엘.
개미. 어? 응.
언덕에 많아요, 언덕에.
응.
오케이, 헬기 다운.
We've just neutralized objective Delta.
아, 에이피씨 꼈다.
안 고픈데?
어? 근데 잘렸다.
Be advised, objective Delta has been taken.
응?
어, 나, 난 왜 죽이지?
샌드위치? 좋지. 어, 간식으로 먹지 뭐.
아, 나 명령어 kill me 입력했더니 부활됐어.
응. 두 장은 해줘야지. 한 장은 너무하지.
아, 저 분대 잘렸어요.
South of your location, there appears to be an enemy machine
왜?
저, 저랑 친추돼 있는 사람이 저 따라오기 해서 분대가 잘렸어요.
gunner.
그래서 분대 두 개를 나눠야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럼 근데 나눠봐.
중구야, 나랑 같이 하려면 줄리엣 분대로 넘어와.
아, 세상이 역같네, 이거. Kill me 했더니 자살해. 아, 씨, 뭐야.
We've lost objective Golf.
어, 탄이 없어, 씨, 젠장. 공일 있다, 진아, 오른쪽.
맞아라, 맞아라, 제발 맞아라. 아이, 씨.
앞에 개미. 지 못 잡았어, 개미. 공일 있다. 공일 뛴다. 또 봤다. 또 봤다. 오른쪽.
뭐야, 저 새끼 끊어서 계속 쏴, 공일.
오른쪽에 개미 하나 있다, 진아. 둘.
야, 뒤에 보병 있다. 두 마리. 둘 다 다운, 둘 다 다운. Nice play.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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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응? 어우, 씨, 뭐야. 뒤에 또 있다.
아, 퍽.
오른쪽 하나 더. 오세야. 오른쪽. 네.
쉣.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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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파트했어요.
나 이거 막판할게.
어디 가게?
어.
나 합치면 되겠네.
오, 나 팬텀 이십 대다. 음,
공수. 공일 다운.
뒤에, 뒤에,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산 쪽에 하나 있구만, 개미가. 신호 깔려있는데, 여기? 오이씨. 썩은 신호기를 여기다 깔아놨네. 썩은. 나 죽은 데 쪽에 개미 하나. 산 쪽에.
알아요.
응?
공일 옵니다. 공일, 공일, 공일. 브라보로 공일.
어, 나 살아남았어, 살아남았어.
하긴.
브라보 뒤쪽에 개미 저거 알 깐다니까? 신호기 있어가지고. 생각은 했는데.
아, 엘에이브이. 와, 계속 쓰고 있냐.
아, 씨.
고생하셨습니다.
이겼네. 너 이거 계속 이기냐?
우리가 잘해서 그래. 나 이십구 킬 구 데스. 하, 오졌다.
수고하.